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는 가정에서의 편리함을 극대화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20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건조 더하기 분쇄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 주방의 청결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별도의 설치 비용 없이 배송받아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최근 출시된 이 제품은 소비 전력도 적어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며 한국에서 제작되어 품질 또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주방 필수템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진정한 스마트 솔루션입니다. 미닉스 더 플렌더로 똑똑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스마트카라 400Pro2 음식물 처리기는 가정용으로 완벽하게 설계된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건조와 분쇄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해주며 2리터의 용량은 소규모 가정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이 제품의 효율성과 조용한 작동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추가 필터가 제공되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유지 관리도 간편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현명한 소비자라면 스마트카라 400Pro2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젠 귀찮은 청소는 잊고 스마트카라와 함께 깨끗하고 쾌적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린클 그래비티W 와이파이 음식물 처리기는 현대 가정의 필수 아이템으로 미생물 발효 방식을 통해 음식물 쓰레기를 효과적으로 처리합니다. 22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정용에 적합하며 사용이 간편해 일상 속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조용한 작동과 효율성에 감탄하며 환경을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하면서도 지구를 지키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린클 그래비티 W와 함께 환경을 생각하는 스마트한 삶을 시작해보세요.